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것을 바라는가? 지난 날들을 다 잊고 전 애인과 새 출발하기를 원하는 경우가 있다. 이것은 어느 한쪽의 일방적인 요구일 수도 아니면 두 사람 모두의 생각일 수 있다. 그런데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것은 어쩌면 위험한 일일지도 모른다. 보통 관계를 새롭게 시작할 생각을 하면 마음이 한껏 들뜨게 된다. 그러나 사실 그 사람과 함께 한 모든 일과 더불어 관계를 다시 시작하길 원하는 지금 상황으로 이끈 모든 요인들은 사라지지 않는다. 다시 시작한다고 용서가 되는 것은 아니다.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것을 원하는 이유의 한 예로 바람을 피운 뒤 다시는 그런 짓을 하지 않겠다는 다짐의 일환일 수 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은 자신을 속이는 것일지도 모른다. 다시는 그런 실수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장담할 수 있을까? 이별이 두려운 나머지 상대방은 물론 스스로에게까지 거짓말을 하는 것은 아닐까? 모두 없던 일로 하고 다시 시작하기란 실제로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것이 그 사람의 기억에서 내가 한 행동을 지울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다. 다시 시작하자는 말이 나왔을 때 대부분 상대방이 동의하기는 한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나를 대하는 태도가 차가워지며 거리감이 커질 것이다. 나라는 사람을 더는 신뢰할 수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새 출발을 꿈꾸기 전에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면서 생길 수 있는 위험 부담에 대해 완전히 이해가 되어야 한다. 우리의 바람과 다르게 실제 우리 인생은 초기화 버튼이 없다. 이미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해 아는 것이 없는 생판 남남이 아니다. 함께 겪은 이런저런 일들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영원히 잊히지 않을 것이다. 잊혀지지 않는 기억은 분노를 부르기 마련이다. 이제 이 관계에 더 이상 미래는 없으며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대신 서로 멀어질 일만 남았다. 정말 용서할 수 있는가? 이 모든 것을 고려한 뒤에도 여전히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것을 원한다면 앞으로 취할 행동에 대해 입장을 확실히 해야 한다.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새로 시작하는 것에 대해 나 자신이나 상대방이 동의할 수는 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분노와 불신감, 그리고 지난 기억이 남긴 씁쓸한 뒷맛까지 모두 잊히게 되는 것은 아니다. 바람을 피웠거나 학대했거나 내 자아, 신감을 꺾어버리는 행동을 한 사람을 용서하기란 매우 어려울 수 있다. 그러므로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고자 한다면 이런 모든 감정들을 뒤로 한 채 머릿속에서 깨끗하게 털어내야 한다. 그래야만 훗날 다시 그 감정들을 끄집어내 상대방에게 쏟아붓거나 스스로 부여한 새 기회를 망치는 등의 일을 피할 수 있다. 억지로 할 필요는 없다. 정 그렇게 완전히 잊는 것이 불가능하다면 안 되겠다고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서로를 파멸시키는 관계로부터 나 자신뿐만 아니라 상대방 또한 구할 수 있다. 눈가리개를 벗어라 위에 설명한 바를 잘 숙지했다면 내 마음을 있는 그대로 전하자. 아니, 다시 시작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아. 넌 나에게 상처를 줬고 그런 일이 없었던 것처럼 계속 지낼 자신이 없어. 이렇게 나 자신과 상대방 모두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눈앞을 덮고 있던 가리개가 벗겨질 것이다. 환상, 희망, 비현실적인 기대 등에 의해 두 눈이 가려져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것을 원하는 커플들이 많다. 이러한 이유로 여전히 상처가 고통스러우며 치료하는 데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사실, 부정적인 과거로 인해 관계는 완전히 파탄이 났다는 사실 등을 고려하지 않는다. 관계가 실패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는 것은 어려운 일임이 분명하다. 그래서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진정한 답이 뻔히 보임에도 불구하고 불가능한 꿈을 이루고자 헛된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다. 그 정도로 상처와 고통을 감수할 필요는 없다. 물론 사람들 중에는 전 애인을 진심으로 용서하여 새롭게 시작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누구나 할 수 있을 만큼 쉬운 일이 아니다. 전 애인과 다시 시작하는 결정을 내리기 전에 위에서 다룬 여러 질문에 대해 스스로 진솔하게 답해보자.